안녕하세요, 바다닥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 옥계리 위치한 옥계방파제 포인트 소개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 옥계마을은 마을을 둘러싸듯이 우뚝 솟은 서쪽의 산 계곡에서 흐르는 물이 옥과 같이 맑다고 하여 옥계라는 이름이 붙어졌으며, 과거에는 포구의 물이 옥처럼 맑다고 하여 옥계라고도 불리었다고 해요. 옥계마을에는 총 네 개의 방파제가 있으며 이중 외양 방향에 위치한 두 개의 방파제에서 낚시가 이루어지는데요. 남쪽에 위치한 방파제가 옥계방파제이며 북쪽에 위치한 방파제를 연수원 방파제라 부르고 있어요. 두 방파제가 만곡지형의 포구를 가로질러 있는 형태라 조류소통이 뛰어나고 회유성 어종이 많이 낚여 인근의 낚시인들이 가볍게 생활 낚시를 하기 위해 찾는 포인트로, 비슷한 지형 조건을 가진 신미방파제와 마찬가지로 대물어종보다는 생활 낚시에서 강세를 보이는 포인트예요. 또한 방파제가 모두 낮은 석축으로 축조되어 있어 가족 단위의 조사님들이 방문하기에도 좋으며 두 방파제의 화장실 모두 재래식 화장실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꾸준히 관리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답니다. 주 대상어는 대표 생활낚시 어종인 도다리, 고등어, 전갱이, 학꽁치로 특히 가장 피크 시즌인 삼에서 오월 봄이 되면 도다리 원투 낚시를 하기 위해 많은 조사님들이 찾아주시는 포인트예요. 주 대상어 외에도 감성돔, 돌돔, 참돔, 벵에돔 등 사 대돔을 모두 볼 수 있으며 숭어, 갈치, 우럭, 쥐노래미, 붕장어, 보리멸, 호래기 등 생활낚시 고급 어종 두 종류가 사계절 내내 올라오는 포인트랍니다. 다만 호래기의 경우 시즌에는 내항 방향으로 일 인 백 수 이상의 호황을 보이기도 했었지만 최근에는 개체수가 많이 줄어 호래기를 낚기 어려워졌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연수원 방파제 포인트부터 보러 가볼까요? 경남대학교 옥계연수원 앞에 위치해 있어 연수원 포인트라 불리며 생활낚시뿐 아니라 도다리 원투낚시 포인트로 잘 알려져 있어요. 포인트 주변 수심은 삼에서 오 미터며 방파제 초입부터 중간까지는 원투낚시, 루어낚시, 릴찌낚시 등 모든 장르의 낚시가 가능하며 방파제 중간부터 끝 구간은 루어낚시와 찌낚시가 이루어지는데요. 장타가 필요한 원투낚시의 경우 방파제 가까이 배가 자주 드나들어 자칫 줄이 감길 수 있기 때문에 방파제 끝자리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방파제 초입부터 끝으로 갈수록 포인트 주변 밑걸림이 심해지는 형태로 원투낚시뿐 아니라 타장르에도 채비 손실이 작기 때문에 채비를 넉넉히 구비해 주셔야 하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방파제 초입에서 오십 미터 정도 캐스팅 시 산이질 구간이 나와 밑걸림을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오십 미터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면 방파제부터 빠지가 묶여있는 라인까지가 육십 미터인 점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방파제 정면으로 도다리 입질이 없을 때는 좌측 테트라포드 방향으로 캐스팅 시 삼십에서 사십 정도의 큰 씨알의 쥐노래미 입질을 받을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방파제 중간부터는 고등어, 전갱이, 학꽁치, 갈치, 청어 등 생활낚시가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특히 고등어 시즌에는 시장 고등어급 씨알과 함께 마리수도 뛰어난 편이며 생활낚시 어종 외에도 살감성돔과 뺀찌, 상사리가 올라오기도 하지만 주 대상어로 노리기보다는 생활낚시 중에 올라오는 손님 고기 정도로 여기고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포인트 정리입니다. 다음 옥계방파제 포인트로 가볼까요? 옥계마을의 네 개 방파제 중 규모가 가장 큰 방파제로 연수원 포인트보다 비교적 여유로운 낚시가 가능하고 석축이 경사가 아닌 일자로 평평하게 놓여있어 석축 위를 편하게 옮겨 다니며 낚시를 할 수 있는데요. 루어 낚시나 릴지 낚시, 민장대 낚시의 경우 방파제 위가 아닌 석축에서 낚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만조 때는 지나다니는 배로 인해 파도가 크게 치므로 안전에 유의해 주셔야 해요. 옥계 방파제도 연수원 포인트와 마찬가지로 생활 낚시가 주로 이루어지며 방파제 초입부터 중간 구간과 방파제 끝 포인트로 나뉘는데요. 방파제 초입에서 원투 낚시로 외항 방향으로 멀리 장타 시 작은 씨알의 살감성돔이 입질을 하며 종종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의 씨알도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외항 방향으로는 갈치, 고등어, 전갱이 등 루어 낚시가 많이 이루어지는데 최대한 멀리 캐스팅하는 것이 입질 확률이 높으며 볼락의 경우 석축 가까이로 민장대 낚시를 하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밤에는 큰 씨알이 낚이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씨알이 작은 편이라고 해요. 포인트 정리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 옥계리에 위치한 옥계방파제 포인트 소개를 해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포인트에 방문하신다면 반드시 깨끗한 뒷정리 부탁드리며 전국의 모든 낚시 포인트가 깨끗해지는 그날까지 바다닥티비 구독자님들도 함께해 주시길 바래요. 가장 중요한 근처 낚시점과 주차 정보 등 부가적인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닥티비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